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본문인 시편 41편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리면 살고 낮아지면 삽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가난한 자를 돌보는 이가 받는 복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4절부터 9절까지는 시인이 당하고 있는 고통스러운 현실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10절부터 13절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므로 찬송하는 내용으로 마무리합니다. 오늘 시편 41편은 5권으로 구성된 150편의 시편 중에 1권의 마지막 시입니다. 1절에 복이 있음이여 라는 말에서 사용된 복이라는 단어는 시편 1편 1절에서 사용되는 복이 있는 사람에서 사용된 단어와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시편 1권이 복으로 시작해서 복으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시편의 1권은 누가 복이 있는 사람이고 또 어떻게 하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가를 주제로 삼고 있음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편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복이 있는 자의 특징을 말하고 있다면 마지막 41편에서는 이웃과의 관계를 통해서 말하고 있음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가난한 사람과 시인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과 악인들이라는 관점에서 본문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표현하는 가난한 자를 보살핀다는 말은 약자를 돌본다는 의미입니다. 시인은 약자를 돌보는 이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 받는 복이 고통 중에 건져주심과 또 보호하심, 원수들의 뜻대로 되지 않게 하심, 병상에서 회복시켜주시는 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자, 악인들 앞에서 고통을 당하는 자가 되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한 자를 진정으로 도우시는 분 되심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돌보는 일을 도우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자신이 약한 자의 도움 되시는 분이시죠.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붙드는 자에게 결코 실망을 안겨주시지 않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보았을 때 나는 사람을 살리는 사람입니까? 그리고 나는 하나님 앞에 약한 자입니까?
시편 1편에서 복이 있는 사람은 말씀을 묵상함으로 생명력 있는 삶을 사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1권을 마무리하는 41편에서 복이 있는 사람의 행위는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은혜를 구하는 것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살리면 살고 낮아지면 삽니다. 살리는 자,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된 오늘 강도 만난 자와 같은 자들을 위하여서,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그 은혜를 구하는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으로 정하면 어떨까요? 묵상을 통하여서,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서 더욱더 왕성하게 생명력을 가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나누는 찬양은 약한 자의 방패가 되시는 주님을 바랄 때에 새 힘을 얻게 된다는 찬양인데요. 영상을 보면 예전의 집회 실황이라서 마스크를 벗고 찬양하는데 우리도 저렇게 찬양할 날이 빨리 오면 좋겠습니다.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